카드를 제거해 주세요.
어, 아버지.
응, 응,
어떻게 안 자고 있네? 어떻게 안 자고 있어?
응, 응.
일어나.
혼자 왔어?
어, 뭐 하고 있어?
아니, 그냥 이렇게.
텔레비전 보고 있어? 응. 야, 아버지, 점심에 우리 이거 끓여 먹자. 이게 뭐야?
어,
이게 뭐야?
무슨 뭐야?
어, 그게 뭐야? 그게 뭐야? 응?
어, 이게 뭐 호박인가 보지?
어?
호박인가 봐?
어, 호박이야, 아버지. 아버지, 이건 뭐야? 그건 뭐야?
저, 이게 뭐야?
응. 어, 칼국수.
생칼국수.
이건 뭐야?
아이, 또 고기 사왔어.
그건 뭐야, 아버지?
고기.
어, 어, 어. 무슨 고기야? 어, 무슨 고기야?
응?
한번 읽어봐.
소고기 되지 뭐.
어, 뭐 할 때 쓰는 소고기야? 그거 먹자, 아버지. 이렇게 점심에, 어, 점심에 아버지 이렇게, 이게 소고기 넣고 칼국수 끓여서 먹자.
엄마 와야지. 응?
소고기 넣고 칼국수 끓여서 먹자.
응.
저 꽃은 누가 사왔어? 이 꽃. 어? 아버지, 이거.
꽃 이거 저 쟤들이 사온
어, 애들이 사왔어.
도전에.
그거 많이 먹으면 안 돼.
우리가
오래가. 아버지, 그거 샤인머스켓 많이 먹으면 안 돼. 어, 한번 당재보자.
가서 없잖아, 그래서 먹어.
어, 먹으면 안 돼, 많이. 예쁘다. 아, 예쁘다.
자동차 회사의 CEO 일론 머스크도 극찬한 새로운 다이어트 방법인데요.
음. 엄마 왔네, 약장사에서. 어? 엄마 잘 갔다 왔네.
뭐 또 사와.
어, 칼국수 끓여 먹게. 뭐 받아왔어, 오늘은?
떡 받아왔다.
떡?
아, 고기 사오지 마.
아니야, 고기 넣고 칼국수 끓여야 돼. 주지 마.
떡.
아니야, 떡 주지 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버지!
아이고,
이건 무슨 떡이야?
뭐 저거 뭐야, 그냥 그래도 이 안에 또 감자떡.
글씨 읽어봐야지. 무슨 떡? 감자떡. 이거는?
아니, 저거.
어, 무슨 떡이야?
저 뭐야, 뽑는 거.
어, 이름이 뭐야?
이거, 이거 뭐라고 그랬지?
이 떡 이름이. 세 글자야.
가래떡! 가래떡.
어, 아버지, 이 떡은 당을 올릴까, 안 올릴까?
당?
어, 떡이 당을 올릴까, 안 올릴까?
감자떡.
이 당이 올라가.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돼. 한 개만 먹어. 당 올라간단 말이야. 고기 넣고 칼국수 끓여 먹자.
많이 안 자, 요새. 어제는 많이 자던 거.
아, 오늘은 좀 기운 없어 보이는데?
어저께는 많이 자더라. 아침에 많이 자더라.
오늘도 지금 뭐 누우면 좀 잠들어. 어떻게 저렇게 잠을 자는지 누우면 그냥 나 왔을 때는 안 자고 있더라.
뭐 이거 숟가락 좀.
에보가 태어나면서 다들 진정만 하고 있지는 않을까? 그래서 셀레드가 합니다. 1대1 맞춤 영양소. 셀레드이거나 아니거나.
다 먹고서는 뜨거워. 다 먹고.
맛있다.
맛있지?
음.
응, 고기도 좀 먹어.
어저께 아침엔
그거 맛있는 고기야.
누룽지 끓여달라서 누룽지 끓였어.
음.
오늘 아침에 콩나물국 내가 잘 말아먹어.
그러니까 엄마 콩나물국 한 솥 끓였더라고.
그냥 먹어.
엄마 나도. 엄마 나도. 그냥 내도 <laughs> 시켜서 또 넣는 거야. <laughs> 엄마 먹고 가 그냥.